The only thing I promised you, the only time I wished for you. We did our best every single day, but I think this is the end. Yesterday, when you smiled at me, yesterday, me dreaming a small peace. I didn't want some big miracle, but it's too late, everything's gone. I'm begging you, my Lord, a shoulder to cry on. I lost my way, just give me a single word. Where's the shining star for me and you? The moon is hiding behind the clouds. I'm not
안녕. 오늘은 인사가 조금 늦다. <laughs>
I might be wrong.
구챕 나오면서 타이틀 화면이 바뀌었는데 너무 이뻐. 좀 완전 좋네 좋네. 그 유아이들도 너무 이뻐졌어요. 여기 공지사항, 언어 선택, 캐릭터 음성, 로그아웃. 너무 이뻐졌다, 이쪽 오른쪽에. 아무튼 구챕이 나왔어. 한번 직접 봐봐. 이쁘다. 근데 지금 렉이 심해서 녹화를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아무튼 게임을 시작해봅시다.
I'm begging you, my
음. 오, 무들 많이 주네, 출석 바뀌어서. 그리고 구 챕터 전용 출석 체크 있어. 요 삼성 선택권으로 누구 받을지 고민 중이야. 얘가 많이 선택할 수 있네. 그리고 요게 구챕 보스라고 들었는데 너무 이쁘게 생겼다. <laughs> 저는 오, 구챕 퀘스트가 생겼어. 구챕에 한번 가봅시다.
오. 어, 구챕. 구챕 맵 더럽게 크던데? <laughs> 더럽게 커. 그래가지고 아이템, 경치, 골드 던전 있고, 여기 파티 던전 하나 있고, 요거는 상던인가 보네. 오! 근데 나 아직 팔 챕터 안 깼어. <laughs> 챕터 깨는 건 여기 먼저 깨고 갑시다. 여기가 아직 하드도 하나 남았어. 어디, 어디 빈 거지? 어디가 별이 비었을까? 요건가? 아니야, 요거 별 세 개야. 어디가 별이 빈 건지 나 못 찾겠어. 찾아줘. 어디가 빈 거지? 어딘지 모르겠어. <laughs> 아무튼. 그리고 오늘 라우디아를 다 꼬셔서 오늘 꼬시기만 할 거야. 지금 두 배거든. 왜냐면은 무도를 아껴야 한다.
자주 보네요. 어서 안쪽에 앉으세요.
여관 두 배라서 라우디아를 다 꼬셨지롱. 짠. 합류.
이토록 아름다운 세상을 망가지게 놔둘 순 없죠.
오, 겁나 이쁜데? 그리고 이제는 에르제를 꼬셔봅시다. 애들 우호도도 채워주고. 으, 렉이 너무 심해졌어. 그리고 라우디아도 꼬셨으니 채워주고 룰렛을 돌립시다. 어, 미친? 무돌 나올 줄이야. 깜짝 놀랐네. 이게 한 번에 쫑 하면 좋은 거고 이렇게 짱 하면 좋은 거고 골드랑 우호도는 오래 걸려요. 꼬로로로록 하면서 올라가. 그리고 삼성 선택권은 누구 받지? 삼성 선택권이 누구 있는지 한번 우선 보자. 음, 위에 애들은 다 받았고.
소니아, 아셀리카, 체이스, 자피르, 릴리아, 에르제, 세리아, 네락시스. 아, 이렇게 되면 당연히 릴리아지. <laughs> 릴리아 받아야지.
야! 세상을 위협하는 존재들은 드래곤의 사명에 따라 제거하겠어요.
미친 릴리아 진짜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운데? 육십삼 번째 동료. 와, 릴리아 완전 귀여워. 릴리아는 한번 설명을 읽어봐야겠어, 도감을. 라우디아는 언니라서 별로 안 궁금한데 릴리아는 너무 궁금하다. 마법사인가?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나이가 없군, 드래곤이라. <laughs> 언니에게 찝적대는 네락시스 카인. 싫대. 어, 너무 귀여워. 미쳤다. 일론 아직 없네. 동작은 몇 개만 볼까? 옷도 몇 개만 보자. 어, 얘 왜 이렇게 많아, 코스튬이? 얘, 얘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았는데? 음, 오성이 제일 낯익긴 하다. 어, 어떡해, 이거 했... 코스튬 세일 언제 함? 입혀주고 싶은데. 너무 귀여운데, 이거? 메이도 너무 귀엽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새로 나온 엔피씨 도자르타를 꼬셔보겠다.
도전의 탑에서 유물 조각을 모아오시면 복원해드리겠습니다.
도자르타 보유 효과는 도전의 탑 반복 보상으로 유물 조각 두 개를 더 획득할 수 있습니다. 도자르타 프로필 한번 볼까? 과연 도자르타는 어떤 사람인가? 사람 맞나? 엘프? 탱커. 도자르타, 순수의 바람. 엘프라서 나이가 없네요. 좋아하는 거 셀레네. 셀레네 왜 좋아해? 둘 다 엘프라 그런가? 한번 동작도 볼까? 모션? 근데 이거 뭔가 맨날 보던 그 도탑에서 맨날 보던 이미지와는 너무 다른데?
원, 원거리로 때리니? 얘는 원거리 탱커니 왜 이래? 어, 신기한데? 얘는 물딜이야, 마딜이야? 마딜이네. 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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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 탱커? 마법 탱커인가봐. 한번 모션도 한번 볼까? 음, 방패를 이리저리로 움직이네. 힘도 세다야. <laughs> 일스, 이스, 삼스야. 코스트가 삼삼사야? 엄청 세. 아니, 코스트가 엄청 높아. 한번 하나씩 써볼까? 음, 마피증 있구나. 짠.
많이 아플 거예요.
오, 멋있어. 그 다음에 해로운 효과 해제, 물방지인가?
도자르타 스페셜이에요.
어, 목소리 너무 귀여운데? 이거는 기절. 그리고 모아? 오, 괜찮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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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요.
아, 이 스킬 그 미리 보기 브이오디 거기서 본 것 같은데? 어, 너무 귀여운데? 생각보다 귀엽다.
많이 아플 거예요.
괜찮아 보이네.
스페셜이에요.
귀엽네. 안 되겠어. 킹스 안 그래도 할 일 엄청 많았는데 하나도 못하고 있었는데 할 일이 산더미 같이 많아졌어. 팔 챕터도 깨야 하는데 구 챕터도 생기고 구 챕터 안 깨면은 또 상던도 손해고. 아, 물론 상던 안 돈 지도 좀 오래됐다. <laughs> 그리고 지금 영웅 세 명이나 더 꼬셨어. 방금 라우디아 꼬시고 릴리아 꼬시고 도자르타까지 꼬시고. 와, 언제 다 키워줘. 어, 진짜 나 진짜 진짜 열심히 해야겠는데? 아, 너무 산더미 같아. <laughs> 정말 나 앞으로 열심히 상던 돌 거야. 구 챕터 열심히 뚫어가지고 올게. 우선은 팔 챕부터 다 깨고. <laughs> 이번에 칠 챕, 팔 챕도 하향됐다 그랬으니까 금방 돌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너무 약해서 막혔거든. <laughs>